네, 3대3 동점인 가운데 강남초 2회 말 공격이 시작됩니다. 투수는 여전히 한상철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제는 1이닝씩만 던졌는데 오늘은 한 2이닝 정도는 던지게 할 것 같습니다. 7번 타자네요. 낮은 볼. 파울. 인코스 좋은 볼. 스트라이크! 아, 약간 높았나요? 좋습니다. 이거 볼이 돼도 약간 높게 유린할 수 있게 저런 볼 좋습니다. 그렇죠.
그러니까. 너무 수영하시는 거 아니에요, 이제?
오, 나이스! 찍었습니까? 찍었습니까? 이야, 모션 플라이 나왔습니다. 중견수 다이빙 캐치. 제 아들이지만 멋있는 플레이 하나 나왔네요.
네, 자, 저는 식사하러 가세요. 같이 애들 하러.
좋습니다. 아, 힘을 좀 받나요? 네, 수비수들이 해주니까 네, 볼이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하세요.
도영아, 그 디지털
스트라이크! 아, 안 잡아줍니까, 이거를? 오호, 편파인가요? 이거 참 좋은 볼이었는데, 아깝습니다.
여기 사무실에 가면 거야. 아니, 지금 잡을 거는 네가 하는 거고.
떴습니다, 떴습니다. 중견수, 중견수. 나이스, 중견수 플라이. 네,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.
넘어갈 때 이거는
다녀오세요. 저 나중에 먹죠. 나중에 먹죠.
찍어야지. 하오. 스윙이 좀 어설픈 게 9번 타자인데 좀 많이 해본 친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가볍게 잡아줘야죠. 9번입니다. 9번. 스트라이크. 그렇죠. 이 코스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. 그렇죠.